이천이십육 년 새해 맞이를 위해 고성의 화진포 해수욕장으로 떠난다. 계기판에 찍히는 외부 온도는 영하 십 도로 꽤 추운 날이었다. 이 추위에 민봉구가 잘 달려줄지 조금 걱정되었다.
야, 너
가을철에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했었는데 이 추위에 히터까지 틀고 달리면 얼마나 갈까 궁금했다.
이백 킬로미터는 가긴 할 건데 중간에 어디 지금
새벽 한 시 삼십 분 출발. 배터리는 구십구 퍼센트였다. 남양주까지만 해도 고속도로가 너무 한산해서 너무 일찍 나왔나라는 생각이 들었다. 춘천 가까이 오니 차들이 점점 많아져 정체 구간도 발생했다. 역시 부지런한 대한국민들이다.
지금 몇 프로 남았니?
세 시간 동안 히터 일 단 틀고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 고성군청까지 왔다.
삼십일 퍼센트. 시동을 안 꺼도 되지?
배터리는 구십구 퍼센트에서 출발해서 삼십일 퍼센트 남은 상태였다. 달리는 동안 외부 온도는 영하 칠 도에서 십삼 도까지 계기판에 찍혔다. 겨울철에는 최대 이백오십 킬로미터 달릴 수 있다 생각하면 될 것 같다. 이백 킬로미터 달리고 충전하면 적당하겠다. 지금 시각 네 시 삼십 분. 충전 중 잠깐 쉬려고 의자를 눕힌다.
자리 켜고 눕기는 좀 그렇지. 생애 아침 해를 하러 가자.
아, 큰일이다. 두 시간을 자버렸다. 여섯 시 삼십 분 서둘러 화진포로 향한다.
잠깐만, 내가 어쨌거나 물 좀 마시자.
편의점 가까운데 가볼까? 자리가 어떨지 몰라. 가봐. 가봐. 자.
하늘은 맑았고 수평선은 이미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다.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와 계셔서 깜짝 놀랐다. 새해 맞이를 하니 저절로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갈까 계획을 세우게 된다. 방향을 정하고 나아가는 것과 무작정 가는 것은 큰 차이가 있을 것이다. 새해 맞이를 한 덕분인지 요즘은 훨씬 보람찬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있다.
아, 아침 해를 보러 왔구나. 야, 진짜 전날 와가지고 일 박을 해야겠다, 야.
아, 아, 어이, 파도 끝내준다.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거 아니야, 물이. <laughs>
생각보다 훨씬 추웠다. 일출까지 한 시간을 정신력으로 버텨냈다. 내년에는 중무장을 하고 와야겠다.
어, 기다려봐. 어, 무서워. 근데 왜 이렇게. 이제 이거 보려고 온 거야, 다들? 해 뜨는 거?
어, 관광버스까지 이렇게 오니?
관광버스를 타갖고. 이거 새해 무슨 상품이 있나 보다.
이야, 뭐가.
해맞이 상품, 관광버스 아빠 앞에 보고 가.
모두들 집으로 돌아갈 때 우리는 명당 자리를 찾아 주차했다. 차박이 가능하니 어디에서나 쉴 수 있어 좋다.
해맞이, 여기, 여기 아까 관광버스도 있었나 보다, 이 자리가. 그치? 아.
이야, 좋다. 이 자리다. 이 자리야.
어, 아야.
난 눈부셔요.
새해.
네, 새해 노래하라.
뭔데?
새가 날아든다.
<laughs>
온갖 잡새가 날아든다. 어, 아이씨.
추워. 얼어 죽어 시호야.
빨리 이거 빨리 펴야 돼, 펴야지 우리 살아갈 수 있어.
아, 맥주랑 드링크랑 뭐 이런 거.
야, 아이, 말 안 듣네 이제.
아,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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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라고.
졸려서 그러지 뭐.
<laughs> 왜 저래? 이불 덮어. 이불 속으로 들어가. 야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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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경 삐뚤어져 있어.
야, 소리 지르지 마.
응? 응.
아니, 엄마, 엄마가 부자야.
비싸 줘.
물 없, 아, 아, 빠지게 골라서?
전기 맛을 제대로 보았으니 내연기관차로는 다시 돌아가지 못할 것 같다. 차 안에서 전기를 마음껏 쓸 수 있다면 뭐든 못하겠는가. 좀 여유로운 성격이라면 전기차 완전 추천한다. 충전의 번거로움 말고는 단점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없다. 차박용이나 일 인 사무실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할 것이다.
어, 난 팔이 왜 이렇게 짧니? <laughs> 엄마 다리도 다 뜯어?
히터 틀어놓고 세 시간 정도 자다 일어났다. 배터리는 팔 퍼센트 정도 소모되었다.
아, 파도 어? 우리 저기 객진에서 봤던 게 훨씬 더 많긴 했지. 임한다.
아이씨, 다 젖었어! 어, 완전 다 젖었어, 아빠.
이천이십 <laughs> 이후 완성도 못했어.
가자.
뭐야?
아니야, 나 이거 완전 다 줬어.
이제 말로 말려.
어. 아까, 아까보다는 훨씬 덜 춥구만, 아빠야. 아침보다는.
영하 칠 도에 이 정도면은 영하 칠 도까지는 괜찮아.
영하 칠 도 맞을까? 지금 최저가 영하 칠 도인데, 고성이.
이게 뭐 통계는
하... 화진포야 안녕.
몇 시에 도착하냐고? 한 네 시 반, 다섯 시.
송지호 근처에 신비면옥에서 갈비탕을 먹었다. 찬바람 맞고 나면 뜨끈한 국물이 최고다. 풍경도 맛도 좋은 식당이었다. 누군가 사탕을 봉지째 쏟아놓았다. 아들놈이 신나서 열 개 정도 주었고 그중 두 개를 까먹었다. 내가 어릴 적 흙바닥에 흘린 사탕도 털어먹었던 시절 생각이 났다. 물질적으로 참 풍요로운 시대이다.
가야 이제.
내비 안내 따라 달리다가 울산바위를 만났다. 고성 올 때는 미시령 터널을 종종 이용해야겠다.
어디서 충, 충전해야 돼? 춘천시 가서?
일출부터 일몰까지 알차게 보고 집으로 돌아왔다. 올 한 해도 열심히 살고 열심히 놀러 다닐 생각이다. 노는 게 제일 좋아. 사십 대가 되었어도 여전히 뽀로로와 같은 마음이다. 팔십 대가 되어도 같은 마음이길. 놀고 싶다는 건 아직 세상이 아름답다 느끼는 것일 테고 살아갈 만하다 생각하는 것일 테니 말이다.